차, 차, 삐비, 좋다.
<laughs> 앞으로 갔네?
들었다가 나왔다. 그렇지.
먼저 말했어, 얘 말해.
엄마, 좋다, 니, 좋다, 삐, 삐, 삐,
애 알아요.
리오는 다 안다고.
삐, 삐.
그건 거짓 경찰차네, 그거는.
거짓이라니 제 경찰한테 직접 받은 건데.
바퀴가 안 굴러가는
정품이야, 정품.
따존지 아시,
바퀴가.
응?
엄마, 이거 다,
경찰한테 직접 받은 건데.
음.
단순, 좀 아시, 엄마, 한, 좀 찾아, 아시지.
주차장 뭐라고? 아저씨?
엄마, 이, 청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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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콩,
철컹, 철컹.
덜컹덜컹 하는 거야,
청콩,
철컹, 철컹.
덜컹덜컹. 덜컹덜컹 소리거든? 음. 리오야, 덜컹덜컹이야, 철컹철컹이야?
청콩, 청콩,
약간 애매하게 애매하겠어.
철컹철컹.
청콩, 청콩, 니, 이거, 엄마, 니 탄 돈다.
응?
엄마, 니 탄 돈다.
응?
뭘 못했지.
어, 우리 자동차 붕붕 탔었지. 잠이 슬슬 오는지 발음이 뭔가 조금 더 뭉개지. 자동차 붕붕 타고 어디로 갔지?
여기, 이리 아빠, 니 타조, 타조지.
응, 거기 탔었지.
니,
아빠는 운전석에 탔대.
엄마, 니, 이거, 니, 자전거 끼고 문 갔죠.
응? 자전거 싣고 갔어? 우와. 아, 우리 차에서 달릴 때 봤잖아. 앞에 자전거 두 대 싣고 가는 차.
어디 여기서?
엄마, 타조지.
우리 학교에 갈 때.
이거 다 붕붕 갔었지.
내가 그래서, 리오야 차 있어. 응, 자전거 두 대 싣고 갔지?
그러나 보네.
엄마는 어디에 앉았어, 리오야?
니요 아빠, 니 차 타고 차 붕붕 갔었지.
응, 차 타고 붕붕 갔잖아. 학교에 갔지? 학교에 가서 뭐 봤지?
음,
<laughs> 그림자 놀이 하는 거야? 쟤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삐비비비. 엄마, 청콩 청콩. 엄마, 여기 이거 <laughs> 진짜 또 도네.
투표 올려야 돼, 이거. 철컹철컹이냐, 덜컹덜컹이냐, 투표.
올려봐, 그럼.
엄마, 땅땅 땅
그거 할 수 있잖아.
어.
땅 땅.
짱! 짱!
유니콘도 있다.
엄마, 니 차 타고 니 안 돼요.
떨어졌네? 어, 안 돼요. 거기 도너츠 가게예요. 도너츠 가게 차가 가면은 도너츠 가게 망가져요.
차는 주차장에 주차하세요.
엄마, 이, 엄마 안 갔대.
이 교회에서 옛날에 했던 거라고.
엄마, 이, 안 갔대.
안 갔대?
엄마, 이거 또, 또, 또.
그게 뭔데?
엄마, 이 가족들 할 때.
아, 차 오지 마세요 하는 그거네.
자, 안진도, 이도, 탕콩콩, 건조.
응, 꽃갈이네, 꽃갈.
엄마, 이 건조, 눈에,
어, 꽃갈을 세워놨네, 거기에.
이, 키로네. 엄마, 이, 여기, 키고, 이, 탄기.
어, 나 리오 약 줬나?
뭐냐?
엄마, 이,
아, 저기 부엌에 여보 내가 타는 거.
하는 거였어.
어.
음식점 메뉴까지
어디? 베트남?
어? 아니, 동네 홍보센터에서
아, 우리 여기?
우리
그거 다 광고 아닐까?
이, 타, 이, 전동을,
그러니까 광고였어. 메뉴판
응, 자전거야?
이, 안 돼요, 운동도.
다
어, 도너츠 가게. 차는 주차장에 하세요. 가게 안에는 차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차, 안, 따간도, 이, 타조, 또, 따간도, 이, 타조, 타조.
응. 네, 거기 주차하세요. 어, 거기 주차했어요? 주차장에 해야 되는데요. 여기 주차장인데요?
엄마, 돈, 좋다다, 니, 좋다다, 니, 돈도, 이런, 돈, 돈,
여기 주차장인데, 여기?
니, 이, 엄마, 니, 차해야 돼.
초록색 여기 주차장인데?
엄마, 몽,
어, 경찰차는 제대로 왔네, 주차장에. 리오차 잡으러 온 거 아니야? 도너츠 가게에 주차해가지고.
똥. 엄마, 난가줬어.
어, 망가졌어? 괜찮아. 다시 꽂으면 돼.
이건 미슐랭
응.
이거
엄마, 니, 차,
이제 가볼까?
여기가 콜라겐 콜라겐.
니, 차, 차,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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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니,
어.
들어갔는데?
손도, 니, 손도, 니, 건도.